날마다 쓰는 나의 신앙일기 티비 데일리큐티 나무향기입니다. 오늘은 사사기 칠 장 사 절에서 팔 절을 묵상하겠습니다. 여호와께서 또 기드온에게 이르시되 백성이 아직도 많으니 그들을 인도하여 물가로 내려가라. 거기서 내가 너를 위하여 그들을 시험하리라. 내가 누구를 가리켜 네게 이르기를 이 사람이 너와 함께 가리라 하면 그는 너와 함께 갈 것이요, 내가 누구를 가리켜 네게 이르기를 이 사람은 너와 함께 가지 말 것이니라 하면 그는 가지 말 것이니라 하신지라. 이에 백성을 인도하여 물가에 내려가매 여호와께서 기드온에게 이르시되 누구든지 개가 핥는 것 같이 혀로 물을 핥는 자들은 너를, 너는 따로 세우고 또 누구든지 무릎을 꿇고 마시는 자들도 그와 같이 하라 하시더니 손으로 움켜 입에 대고 핥는 자의 수는 삼백 명이요 그 외의 백성은 다 무릎을 꿇고 물을 마신지라. 여호와께서 기드온에게 이르시되 내가 이 물을 핥아먹은 삼백 명으로 너희를 구원하며 미디안을 네 손에 넘겨주리니 남은 백성은 각각 자기의 처소로 돌아갈 것이니라 하시니 이에 백성이 양식과 나팔을 손에 든지라. 기드온이 이스라엘 모든 백성을 각각 그의 장막으로 돌려보내고 그 삼백 명은 머물게 하니라. 미디안 진영은 그 아래 골짜기 가운데 있었더라. 평안하고 아무 문제가 없다고 생각할 때 사람은 죄에 빠지게 됩니다. 사람은 하나님께, 하나님을 버렸기 때문에 하나님이 없다고 생각해서 기회만 되면 죄에 빠지게 됩니다. 예레미야 이 장 십삼 절은 내 백성이 두 가지 악을 행하였나니 곧 그들이 생수의 근원되는 나를 버린 것과 스스로 웅덩이를 판 것인데 그것은 그 물을 가두지 못할 터진 웅덩이들이니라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사람은 하나님을 버렸습니다. 그것은 하나님이 말씀하신 것을 믿지 않는다는 의미입니다. 그렇게 되면 하나님이 없다고 말하면서 자기에게 유익한 것을 찾아서 갑니다. 즉 돈이나 명예나 지위를 찾아서 가는 것입니다. 그렇게 되면 사람들이 인정해 주기 때문에 잘 사는 것처럼 보이니까 그런 쪽으로 가는 것입니다. 하지만 사람들이 인정해 주는 것보다 하나님께서 인정해 주시는 것이 필요합니다. 하나님을 버린 사람들은 하나님이 보이지 않고 없는 것처럼 여겨지니까 보이는 사람에게 인정을 받고 싶은 것입니다. 이것이 죄입니다. 하나님이 아닌 사람에게 인정받으려고 하나님 없는 삶을 살고 싶어하는 것이 죄입니다. 그래서 스스로 하나님을 만들어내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없기 때문에 내가 하나님을 만들어내는 것입니다.
돈이 하나님이 될 수도 있고 명예가 하나님이 될 수도 있습니다. 하나님이 아닌 다른 것을 하나님으로 만들어서 그것을 섬기는 것이 하나님을 버린 죄입니다. 그래서 평안해지면 나에게 유익한 것이 무엇인지 생각하고 그것을 하나님으로 섬기는 것입니다. 기드온에게는 삼만 이천 명이라는 백성이 모여서 미디안과 싸우려고 했습니다. 하나님은 그들의 숫자가 많기 때문에 누구든지 두려워 떠는 사람은 집으로 돌아가게 했습니다. 그래서 이만 이천 명이 집으로 돌아갔습니다. 남은 사람은 만 명뿐인데 그 만 명도 많다고 말씀하셨습니다. 그래서 그 만 명을 데리고 물가로 내려가게 하셨습니다. 그러자 물을 손으로 떠서 핥아먹는 사람과 무릎을 꿇고 엎드려서 먹는 사람으로 나뉘어졌습니다. 그래서 그 두 부류를 나누어 보니 물을 떠서 먹는 사람은 삼백 명이고 나머지는 모두 엎드려서 물을 마셨습니다. 그래서 물을 떠서 먹는 사람 삼백 명을 남기고 나머지는 모두 돌아가게 했습니다. 사실 미디안의 군대가 메뚜기처럼 많기 때문에 삼만 이천 명도 결코 많은 숫자가 아니고 만 명도 미디안과 싸우려면 적은 숫자이지만 하나님은 미디안과 숫자로 싸우지 않고 하나님의 방법으로 싸우려고 하시기 때문에 만 명의 군사도 많았던 것입니다. 하나님은 하나님의 방법으로 적을 상대하고 그 싸움에서 승리합니다. 드보라와 바락이 시스라의 철병거 구백 대를 무용지물로 만든 것도 사람의 방법으로는 되지 않는 방법이었습니다. 하지만 하나님께서 초자연적인 방법을 사용하셔서 시스라의 철병거 구백 대를 무용지물로 만드셨습니다. 그것처럼 기드온이 미디안과 싸워 이기는 방법도 하나님의 방법입니다. 하나님이 미디안을 기드온에게 넘겨주신다고 약속하셨기 때문에 기드온은 하나님의 방법으로 미디안을 대적해야 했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은 삼만 이천 명의 백성들이 너무 많았고 만 명의 백성도 많았습니다. 이제 삼백 명이 남았기 때문에 그 삼백 명으로 미디안을 대적하게 될 것입니다. 하나님은 하나님의 방법으로 이길 것입니다. 사람의 숫자를 의지하는 것은 사람의 방법입니다. 하나님을 믿고 하나님의 방법을 따른다면 하나님께서 말씀하신 대로 적은 숫자로 싸워야 합니다. 그렇게 되면 사람들이 하나님께서 이스라엘과 함께 하신다는 것을 알고 믿을 수 있게 될 것입니다. 이것이 하나님의 방법입니다. 데살로니가 전서 오 장 삼 절은 그들이 평안하다, 안전하다 할 그때 임신한 여자에게 해산의 고통이 이름과 같이 멸망이 갑자기 그들에게 이르리니 결코 피하지 못하리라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평안하면 대적을 상대할 준비를 하지 않습니다. 편하기 때문에 대적이 오지 않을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마찬가지로 바울은 데살로니가 성도들에게 평안하다, 안전하다고 생각할 그때 멸망이 갑자기 이를 것이라고 말했습니다. 물론 성도들은 어둠에 있지 않기 때문에 주의 날이 도둑같이 임할 수 없지만 밤에 자는 자들, 밤에 취하는 자들에게는 주님께서 갑자기 임하실 것입니다. 그러면 아무 준비가 되지 않은 사람들은 갑자기 멸망을 당하게 될 것입니다. 성도들은 언제나, 언제나 준비되어 있, 있습니다. 언제라도 주님께서 오시면 공중으로 들려 올려져서 주님을 만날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 그날이 언제일지 아무도 모르지만 주님께서 오셔서 올라오라고 부르시면 이 세상의 것들을 미련 없이 놓아두고 주님께로 올라갈 것입니다. 이것이 영적으로 긴장하고 있는 것이며 주님께서 언제 오시든지 깨어 기다리고 있는 것입니다. 미디안이라는 대적을 앞에 두고 있는 기드온의 군사는 언제나 긴장하고 있어야 합니다. 오늘의 적용 질문을 보겠습니다. 평안함은 우리에게 유익한 것처럼 보이지만 영적으로 긴장이 풀어지면 죄에 빠지게 됩니다. 마음이 느슨해진 부분이 있는지 살펴보고 마음을 다잡기 위해 오늘 해야 할 부분을 적어보세요. 우리의 대적 마귀가 언제나 우리를 향하고 있는 것을 기억해야 긴장을 놓지 않습니다. 우리가 지금 영적으로 전쟁 중에 있다는 것을 잊지 않아야 합니다. 사실 사탄과 세상은 언제나 기회가 되면 우리를 넘어뜨리려고 기회를 엿보고 있습니다. 오늘 하나님은 우리가 영적 전쟁을 준비하고 있기를 바라십니다. 사탄과 세상을 이기고 승리하기를 바라십니다. 그렇게 되기 위해서 영적 긴장을 놓지 않고 말씀에 순종하는 여러분과 제가 되기를 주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